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무슨 날이냐면은 오늘은 UDT 실기 대비 프로젝트 첫날입니다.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사십팔 분 정도 됐고 박스 바깥에 프로젝트에 참가하시는 분들이 와 있습니다. 제가 일부러 이 안에 들어와 있어요. 이 안에 들어와서 사람들이 모르는 이제 기본적인 것들 좀 설명해주고 나머지 부가적인 것들은 칠판에 몇 개 적어놨습니다. 칠판에 기구 사용하고 정리정돈 하는 것들, 그리고 각자 몸을 풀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. 열두 시에 딱 시작할 거예요. 지금 열한 시 사십팔 분 십이 분 뒤에 바로 시작을 할 건데 일부러 약간 뭐라 하지? 방치를 시켜놨다고? 방치? 방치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되게 자유를 좀 줬습니다. 다 되게 낯설 거예요. 이 환경도 낯설고 예전에 이 박스 회원이던 분이 한 분 계시기도 한데 나머지 분들은 이 환경도 되게 낯설고 서로 이제 아예 모르는 사람이다 보니까 엄청 이 환경 자체가 낯설 겁니다. 그래서 일부러 터치를 안 하고 있습니다. 칠판에는 제가 오늘의 운동과 그리고 팀들을 짜놨고요. 원래는 이 프로젝트에 참가 인원은 열두 명인데 오늘은 세 분이 못 온다고 하셔서 아홉 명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부러 이 안에 들어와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사람들한테 이 낯선 환경을 좀 체험이라고 해야 되나? 체험시켜주고 싶어서 그런 거 있습니다. 첫날이기도 하고 그러니까. 왜냐면은 하루만 지나도 이 운동 좀 하시는 분들은 되게 금방금방 친해져요. 운동 다 끝나고 하면은. 그래서 지금 어색할 때 이 어색한 분위기를 조금 느껴보라고 이렇게 했고, 제가 자유롭게 몸 풀라고 말했습니다. 칠판에도 적어놨고 몇 번이고 말했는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몸을 약간 되게 소극적으로 푸는 모습이에요. 아까 제가 삼십 분부터 입장이라고 제가 그때 공지를 해가지고 삼십 분부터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계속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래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. 조금씩 이 기구도 조금 사용하려고 하고 몸도 좀 풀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한두 명씩 움직이니까 본인도 움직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이유는 뭐냐? 실기장을 가면은 되게 낯설어요. 되게 낯선 공간에 이렇게 딱 방치를 시켜둡니다. 그냥 거기에 그 상태로 있다가 그냥 갑자기 실기를 보러 갔어요, 저는. 근데 그 환경이 되게 낯설고 내가 뭘 해야 되지? 약간 저분들도 지금 비슷하게 느낄 겁니다. 내가 생각했던 그런 분위기가 아닌데 어, 뭔가 나를 반겨주고 뭔가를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뭐지? 약간 이런 느낌이, 쟤 뭐지? 이런 느낌이 좀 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고요. 오늘 촬영은 옆에서 그래도 마침 딱 창규 형이 와줘가지고 창규 형이 좀 도와준다고 합니다. 창규 형 보기엔 어떠십니까? 지금 밖에 상황.
사람들은 항상 낯선 환경에 처해지면 이제 벽에 붙거든요.
맞, 맞아요.
역시나 다 벽에 붙어있고 첫 인상이지만 저만큼 몸을 열심히 푸는 분은 뭔가 열심히 하고 싶은 의지가 보인다 해야 되나? 사람이 첫 인상을 어쨌든 뭐 얘기도 안 나눠봤는데 저 뭔가 행동으로밖에 볼 수가 없는데 그러면 약간 뭐 긴장되니까 난 처음엔 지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한두 명밖에 몸을 열심히 푸는 게 없단 말이지.
음, 그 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저분들은 확실히 의지가 보인다.
맞아요. 자, 열두 시에 분명히 운동을 바로 시작할 거니까 몸 잘 풀라고 이제 삼십 분 시간을 주면서 음. 얘기를 했습니다. 삼십 분이 몸을 풀기에 전혀 부족한 시간이 아닌데도 지금 사람들이 다 벽에 앉아 있어요. 저렇게 되면은 제 느낌이 어떠냐면은 제가 오늘 어떤 운동을 할 건지도 다 얘기를 해놨는데도 저렇게 한다? 상당히 이제 보는 입장에서는, 왜냐면 실기장을 가면은 교관님들은 무조건 모든 걸 다 보고 있어요. 안 보는 것 같고 되게 무관심한 것 같고 그래도 다 보고 있습니다. 누가 뭐 어떻게 하고 그러는지. 저렇게 하면은 그런 면에서 좀 마이너스일 수 있다. 근데 뭐 첫날이니까 어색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저는 여기서 열두 시 정각이 되면은 나갈 겁니다. 오늘 운동 어떻게 될지 먼저 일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좀 이따가 제가 저분들한테 따로 설명을 드리긴 할 거지만, 일단은 WOD를 짰고요. 저는 팀 WOD를 짰습니다. 세 명이서 같이 이제 달리기를 하고, 달리기 육 킬로미터 달리기를 하고, 그 다음에 푸시업 삼백 개를 하고 풀업 백오십 개를 할 건데, 이거를 되게 자유를 줄 거예요. 어떻게 나눠서 하든 상관없다. 누가 뭘 더 하고 누가 뭘 덜 하든 상관없다. 그냥 최대한 빨리 들어오기만 하면 된다. 이런 식으로 할 거고,
궁금한 게 이거 수업 그럼 마지막에 약간 실전처럼 시험처럼 모의 시험도 보나요?
네. 그쵸. 시험도 봐야죠. 시험도 봐죠.
와, 굉장히 그 좋은 경험이네. 이게 뭔가 단체로 해갖고 진짜 조짜서 해볼 수 진짜 이렇게 뭔가 측정도 누가 해주고, 왜냐면 이거 혼자서 좀 연습하면 타협하게 되고 약간 가라로 하게 되고 그런 게 있거든.
그쵸. 맞아.
없지 않아 있거든, 사람이.
맞아, 맞아.
어쩔 수가 없어.
혼자서 하면은 그것도 기준도 약간 좀 애매해지고, 그리고 보는 눈이 없으니까.
맞아. 보는 눈이 없다는 게 진짜 중요한 거야.
맞아. 그래서 저는 일부러 첫날에 원래 그 테스트를 볼까 했는데, 근데 그렇게 되면은 시간이 너무 아깝기 때문에 제가 미리 시험을 다 봐서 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느 정도 하는지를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. 최대한 이분들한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를 좀 보고 싶어요. 저는 첫날에는 이 사람들이 어떤 자세로 임하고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얼마나 잘 할 수 있는지를 좀 보고 싶습니다. 저는 물론 운동을 잘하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는 영순이고 어떤 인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는 거죠. 왜냐면 인성이 제일 중요해요, 사실. 저는 이 프로젝트를 정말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, 이분들을 진짜 최대한 다 유디티로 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진지하게 이분들의 모든 거를, 거기에서 중요한 자질들을 하나하나 다 볼 겁니다. 그냥 운동만 배울 거면 사실 그냥 뭐 동네 헬스장 가서 운동만 해도 충분한데, 그러려고 온 곳이 아니니까 다 시간 써가면서 오신 분들이니까. 자, 일 분 남았습니다. 열두 시 정각이 되면 바로 나가겠습니다. 열두 시다. 가겠습니다. 앞으로 와주시고, 그 사전에 좀 말씀을 드릴 게, 일단은 저희 박스에 어떤 걸 뭐 머신 쓰셔도 상관없어요. 머신 기분 쓰셔도 상관없는데, 쓰고 나서 저기 데스크 보시면 초록색 걸레랑 손수건 있는데 저걸로 깨끗이 정리만 한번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나서 개인적으로 워밍, 워밍업 다 하셨어요?
다 하셨어요? 하신 거 맞아요? 아까 좀 앉아있던데 많이. 바로 운동 시작할 건데 괜찮으세요? 잘 해주셔야 돼요. 제가 팀을 다 짜놨습니다. 팀 일, 팀 이, 팀 삼 이렇게 짜놨는데 본인 이름 지금 계신 분들 다 맞죠? 오케이. 남호연, 호연 보시죠. 호연. 제가 성 떼고 이제 부를게요. 호연. 호연이 일 팀 주장이에요. 일 팀 팀장이고, 그리고 준현. 준현이 이 팀 팀장이에요. 그리고 영채. 영채가 삼 팀 팀장이에요. 그래서 팀끼리 한번 모여볼까요? 팀끼리. 팀끼리 한번 모여서 인사 한번 해주시고. 모여주시고, 오늘 운동만 먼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달리기, 푸시업, 풀업을 세 분이서 다 같이 개수를 채워주시고, 끝나면은 옆에다가 이 파란색, 파란색으로 몇 분에 끝나는지를 써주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열두 시 삼 분인데 열두 시 십 분에 바로 시작할게요. 무조건 이 킬로그램 백 개, 오십 개 이런 식으로 나눠서 안 해도 돼요. 팀 안에서 뭐 어떤 식으로 누가 더, 더 타고 덜 타고 해도 상관없어요. 어떤 식으로 하든 간에 그냥 목표한 개수를 빨리 끝내기만 하면 돼요. 여기서부터 일 팀, 이 팀, 삼 팀 이렇게 할게요. 여기 distance라고 왼쪽 중간에 보면은 이 distance가 나와 있는데 이게 육천이 되고 나서 내려주시면 돼요. 육천이 되고 나서 내려주시면 되고, 그리고 푸시업 할 때, 푸시업 할 때 제가 자, 자세를 계속 볼 건데 팔이 쭉 내려갔을 때 구십 도 됐다가 쭉 피는 거, 구십 도 됐다가 여기서 이렇게 깔짝거리는 게 아니라 쭉 내려갔다가 쭉 피는 거 기준으로 풀업, 푸시업도 한 번에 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 풀업. 풀업은 할 때 매달린 상태에서 쭉 턱까지 올라갔다가 팔 쭉 피는 것까지 자세 신경 써도 돼요. 순서 정했어요? 오케이. 순서 정했으면 첫 번째 사람 바로 올라오세요.
다른 조는 다 사백 미터씩 뛰는 걸로 바뀌었는데 이 킬로미터로 고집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?
약간 걱정되기 시작했어요.
아, 걱정되기 시작했어. 지금 사백 미터씩 뛰고 있잖아요.
네.
최대한 빨리 뛰는 거예요?
아니요, 좀, 적당, 살짝 적당히.
이 킬로미터 몇 분 페이스로 뛸 예정이야?
저희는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돌아가면서 뛸 건데 최대한 뽑아볼 겁니다.
일 킬로미터씩. 최대한 빨리 스프린트 느낌으로.
최대한 빨리.
원래 일 킬로미터 몇 분 정도 뛸 수 있어요? 뛰어봤어요?
일 킬로미터를 따로 뛰어보진 않았는데 지금 사 분대 생각하고 있어요. 사 분대 페이스.
사 분대 페이스.
네, 아, 아홉 발, 아홉 발. 여기까지 제일 힘들어요. 빨리 가요.
지금 여기 두 조는 기록이 비슷해요. 이 킬로미터 뛰어보니까 어때요?
자기 차례 때 열심히 해야 돼. 뽑아야 돼, 뽑고. 다 하고 쉬어야 돼, 다 하고 쉬어야 돼, 다 하고 쉬어야 돼. 우리 팀이 느려지면 본인이 더 열심히 해줘야 돼. 같이 가야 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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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제가 나중에 푸시업이나 풀업 좀 더 가려고.
아, 이제 잘하는 거를 내가 좀 더 하겠다.
네.
많이 힘들어요.
화이팅! 항상 리더들이 계속 얘기해주세요. 계속 말해줘야 돼. 중간에 어떻게 어떻게 할지. 거의 다 막바지에요. 거의 다 막바지. 푸시업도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해줘야 돼.
사람들이 아무래도 이게 확실히 개수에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세 신경을 많이 못 쓰는 것 같아요. 자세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도 그 부분을 많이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첫날이니까 일단은 다 같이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거라서.
지금 꼴찌조가 일 등으로 갔어.
다, 다 왔다. 얼마 안 남았어, 얼마 안 남았어. 두 개씩 해도 되니까 어떻게든 채우면 돼. 반동 쓰는 것까지도 어느 정도 일단은 많이 힘들 거예요. 되게 많이 힘들 거니까 반동을 써서라도 어떻게든 올라가는 게 중요하죠.
반동 써!
얼마 안 남았어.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알았지? 백오십!
어떻게 딱 팀 이름대로 됐네요?
삼 팀이 달리기는 제일 먼저 끝냈는데 다른 데에서 밀렸고, 오히려 일 팀이 처음에 엄청 약세였는데 처음에 이 킬로미터씩 뛴다고 해서 걱정이 많았는데 푸시업이랑 풀업을 엄청 잘했습니다.
어쨌든 다 초토화됐다. 오늘 지금 첫날 수업을 했잖아요.
네.
소감을 한 명씩 들어보고 싶은데 일단 캡틴부터.
우선 순위 경쟁하는 게 재밌어요.
근데 처음에 왔을 때 이 운동량을 봤을 때 무슨 기분이었어요? 적다는 생각이었어? 많다는 생각이었어?
딱 처음에 하니까 처음에 맞춰져서 짜증 것 같다 생각했어요.
네. 음. 소감이 어땠어요? 첫날?
운동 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운동 더 해야겠다는 생각?
많이 부족하다 오늘 느꼈습니다.
운동 난이도는 그럼 어땠어?
처음에는 저걸 다 개인 운동인 줄 알고 어 되게 쉽지 않겠다 그랬는데 나눠서 해야 된다는 걸 듣고 아, 할만하겠다 라는 생각은 이제 러닝머신 올라가 올라가서 이 분 뛰고 나서부터 없어졌습니다.
음. 음. 또 없어졌어. <laughs> 어떻게 좀 괜찮아요?
네.
운동을 평소에 해요?
네.
어떤 운동이에요, 평소에?
러닝이랑 헬스를 해서 이렇게 WOD 짜서 하는 건 처음이라 조절해야 된다는 걸 알고 조절을 해, 나름 해봤는데 뛸 때 그냥 틀려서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음, 돌아가는 음. 음.
아, 달리기 때 일 등에서 일 등 할 줄 알았는데 다들 운동 너무 잘하시네.
네.
더 노력해야겠습니다.
아, 저도 혼자서 나름 열심히 준비했다 생각했는데 이게 연속으로 이렇게 서킷으로 하다 보니까 마지막 턱걸이 제가 잘함에도 불구하고 진짜 안 올라가더라고요.
네. 네. 그죠, 그죠.
정말 죽을 것 같고요.
네.
진짜 죽을 것 같아요.
어땠어요?
달리기 일 등 했는데 전체 꼴찌 해버려서 기분이 좀 안 좋긴 한데 다음번에 일 등 하는 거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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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케이.
진짜 너무 힘들었고 팀원들한테 피해가 갔을까 생각했는데 나중에는 더 노력해서 네, 같이 으쌰으쌰해서 일 등 할 수 있는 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 더 노력해서. 네. 아, 아, 좋습니다.
한 번씩 모여주시고, 근데 지금 사람들이 좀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다 어디 갔죠 지금?
화장실에서 다 소화로 가요. 오늘 첫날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, 다들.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다 나오면 사진 한번 찍고 마무리할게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자, 그러면 우리 또 선생님은 첫 주차 후기가 어떻습니까?
네.
소감.
첫 주차 후기, 어, 제가 생각했던 대로 잘 흘러가긴 한 것 같아요. 처음에 그냥 사람들을 이렇게 모여가지고 좀 어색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확실히 좀 어색하긴 했고, 그리고 확실히 뭔가 지금 분위기 자체도 보시면은 처음 시작할 때보다 많이 확실히 운동하고 나면 이렇게 좀 친해집니다. 회차가 거듭날수록 점점 더 친해지고 사람들끼리 서로 엄- 잘 시너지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. 괜찮은 사람들이 모였다고 생각하고 이게 계속해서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가 다 잘 됐으면 좋겠네요. 저도 그에 맞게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열심히 합시다, 여러분.
화이팅! 감사합니다. 이렇게 UDT 프로젝트 첫날 영상을 공개를 했는데요. 이제 UDT 프로젝트 일 기는 거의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일 기는 병 지원자분들을 타겟으로 이제 만들었던 건데, 병 지원자분들 말고 부사관 지원자분들도 있었고 장교 지원자분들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많은 분들이 같이 진행을 했는데 지금 진행 상황을 제가 어디에 잘 공개를 하진 않았어요. 가끔 수업하는 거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다가 몇 번 올리는 식으로만 공개를 짧게 했었는데 되게 잘 되고 있습니다. 첫날 했던 거를 저도 편집하면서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많이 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지원자분들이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. 이제 중간 영상을 또 짧게 다음에 공개를 하고 그 다음에 마무리 영상까지 다 공개를 차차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일 기가 끝나고 이 기 지원자분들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사전에 모집을 한번 했었고 꽤 지원자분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자리가 지금 어느 정도 찼고 지금 이 기를 십이월 중순부터 시작할 예정으로 지금 이 기 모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저한테 디엠으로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여기다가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띄워드릴게요. 디엠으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자세한 사항이랑 알려드릴 거고, 이 기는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은 일 기 때는 정말 이제 시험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, 일 기 때 그래서 근력 운동을 정말 많이 했어요. 초반에는 이제 서킷 트레이닝을 하다가 점점 본인이 부족한 부분을 일단 시험을 붙어야 되니까 부족한 부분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근력 운동이 부족하신 분들은 근력 위주로 하고, 달리기가 부족하신 분들은 달리기 위주로 하고, 그래서 제 생각보다는 달리기가 엄청 많이 다들 늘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만점이 나오는 상황에 있고, 그리고 근력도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. 이제 이 기는 실기 플러스 그리고 실전, 실전이라고 하면은 제가 안에서 교육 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프로그램들로 구성을 해봤는데 교육이 사실 더 중요합니다. 저는 시험은 무조건 이제 붙어야지 그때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. 시험이 시작이 아니라 시험을 붙고 나서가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교육에 들어가서 얼마나 잘 하느냐가 수료를 하고 말고 유디티가 되고 말고를 결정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교육 때 제가 경험했던 걸 바탕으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신력과 체력에 도움이 될 만한 프로그램들로 제가 구성을 해봤고, 이번 기수는 시험을 붙기 위해서 도움이 되는 시험 종목들도 당연히 준비를 하고요. 그리고 입대를 하고 나서가 좀 걱정이다. 입대를 하고 나서 교육에 들어갔을 때 버틸 수 있을지가 걱정이다. 본인의 체력과 정신력이 조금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을 사실 조금 더 타겟으로 하고 있기는 합니다. 저는 시험도 보고 교육도 다 받았는데 교육이 진짜 시험에 비하면은 훨씬 많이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. 나중에 입대를 해서도 동기들이랑 시험 때 얘기는 잘 안 하고 교육 때 얘기를 정말 수료하고부터 전역하는 순간까지 교육 얘기는 계속 합니다. 그만큼 이제 교육이 많이 힘들고 유디티가 되기 위해서 이 UDT 교육이, 이 UDT 초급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지 저는 잘 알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이번에 이 기를 또 새롭게 열게 되었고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더 자세한 부분은 디엠을 주시면은 제가 다 설명해드리고, 그리고 이번 이 기도 마찬가지로 선착순으로 마감을 할 생각입니다. 일 기 때도 선착순으로 마감을 해서 일 기 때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었는데 못 참여하신 분들이 꽤 있었어요. 이 기 때도 마찬가지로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기 때문에 이미 자리가 조금 어느 정도 찼고요. 그래서 지원하시는 분들은 망설임 없이 일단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